행함은 확실한 축복. 더 엄밀하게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함은 가장 확실한 축복입니다는 제목으로 야고보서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장 좋은 모습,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인생에 남기고 살고 싶어합니다. 여러분과 저를 포함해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요즘 엠지세대들이 말하는 리즈라는 표현이 바로 이 표현인데, 전성기 때의 모습, 인생 가운데 가장 꽃피운 이십 대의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누구나 성공하는 모습을 남기고 싶어합니다. 잘생긴 모습, 성공한 모습, 외모도 스펙도 뛰어난 모습을 그렇게 사람들은 남기고 싶어하죠. 이러한 모습이 인생에서 가장 멋지고 아름답고 이상적인 모습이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한 모습을 위해 지금도 이렇게 분주하게 세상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런 최고의 그림이나 또는 최고의 모습과는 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모습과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은 완전히 정반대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무엇일까요? 우리 인생의 명작은 내가 하는 일이 모든 일이 잘 되고 내 자녀들이 하는 일이 잘 되고 만사 형통할 때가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말씀도, 말씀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명작과 최고의 모습은 고난 가운데 기뻐하고 그 고난 속에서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통해 그 고난을 온전히 극복하는 우리의 모습이 저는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 단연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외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은 고통이 오면 아픕니다. 우선 표정이 바뀌죠. 일그러지고 미간이 찌푸려집니다. 또 얼굴의 표정은 어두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 고통이 오기 때문이죠. 내적인 고통이든지 외부적인 고통이든지 고통이 오면 우리 내외의 모습은 바뀌게 됩니다. 또 입을 통해서는 때로는 불평과 원망의 말들이 나도 모르게 새어나오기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리시는 그 성도의 모습이 바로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만들어 가신다는 귀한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그 고통 속에서 기뻐하고 고통 속에서 감사하라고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전에 읽었던, 제가 야고보서 말씀을 시작할 때 읽었던 본문을 열어주시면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의 본문을 열어주시면, 자, 이 절의 본문을 여러분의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뻐하라. 이 말은 여러분 그냥 야고보가 갑자기 즉흥적으로 영감이 떠올라서 하는 말이 결코 아니에요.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야고보는 그렇게 그 야고보서 일 장을 시작하는 그 첫 부분에 성도들이여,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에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십시오라고 응원의 말씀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셨고 성도에 가는 그 길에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진짜 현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험과 고난은 내가 알게 알 때도 오지만 내가 예상하지 못할 때도 고난과 아픔은 옵니다. 목사든지 평신도인든지 하나님 앞에서 모든 세상 사람들은 다 예외할 것 없이 그런 일들이 다 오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들의 이성과 능력과 경험과 그 모든 쌓아왔던 것들만 가지고 그 인생에 쌓아왔던 내 능력만 가지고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도 청년부 설교할 때 그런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이성과 생각과 경험에 따라서 말씀을 비춰보면 말씀은 이해가 안 된다. 왜냐? 성령의 모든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지어졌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이성은 이해가 되지 않죠. 어떻게 고난이 오는데, 어떻게 내 인생에 눈물이 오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날마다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내 마음이 낙심이 들고 힘에 겨운데 겨우겨우 하루를 버티고 있는데 항상 기뻐하십시오. 그 말이 어떻게 그렇게 마음에 쉽게 와닿을까요? 고난 중에 기뻐하는 것은 사람 스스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 스스로는 고난 중에 기쁨은 이해할 수 없다. 당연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성도로서의 그 행함을 우리는 바르게 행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일 장 이 절 말씀이나 나중에 봤던 십이 절 말씀처럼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이 말씀들이라든지 고통 가운데 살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믿는 성도들에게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진들이 여러분의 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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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교회를 다니셨던 여러분의 선배님들도 다 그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살았기 때문에 당장 현실이 안 바뀌어도 아멘, 기쁨이 오지 않고 슬픔이 와도 아멘, 하나님 따라가겠습니다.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것대로 할 수 없고 내 본능에 따라 살아갈 수 없는 게 우리 성도의 인생이에요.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과 아픔 속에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빚어가시고 우리를 정화시키고 우리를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성공과 크리스천의 성공은 전혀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넓은 길에서 성공을 보지만 우리가 방금 찬양했지요. 우리가 가는 좁은 길에서 우리는 믿음의 성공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공격을 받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또는 욕설을 들어도 우리는 똑같은 방법으로 갚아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서 고통받고 또 무시당하고 말과 다양한 행동으로 공격을 당할 때 우리는 똑같은 방법으로 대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는 그렇게 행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내가 주님을 믿는다고 자부하면서 나에겐 믿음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신앙생활해왔습니다. 라고 자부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내가 쉽게 화를 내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쉽게 성을 내면 내 신앙은 무너진 탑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 본문 열어주십시오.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성을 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하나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어떻게 한다고요? 더하시리라. 전제 조건이 있어요. 기도한다고 응답 다 안 옵니다. 신앙생활 한다고 응답 다 안 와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됩니다. 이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성을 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같은 구절입니다. 우리가 의를 이루지 못하고 성을 내고 분을 내고 욕을 하고 화를 내면 그 장소가 교회이든 교회 밖이든지 어느 장소이든지 여러분, 우리가 바르게 믿음대로 행하지 않게 되면 우리 믿음이 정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속에서도 내가 끝까지 내 중심과 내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에 따른 바른 행동을 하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행함이 있는 성도의 삶인 줄로 믿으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행함이나 예수님이 사셨던 그 공생애에서 끝없이 가르쳐 주셨던 말씀 속에 행함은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야고보 사도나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강조의 그 말씀은 거창하지가 않아요. 말씀의 깊이는 위대하지만 그러나 거창하지는 않습니다. 눈에 띄게 행동하는 것도 아니고 바리새인처럼 남들에게 티를 내는 것도 아니죠. 나를 이끄신 그 아버지를 따라 그 발자취를 따라 걸어가면 충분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조건이 있는 것, 있는 것도 아니고요. 단순합니다.
예전에 뉴스에서 한 분을 봤는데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그 일이 열두 살 된 아이였어요. 여자아이를 강간해서 살인했다는 그 죄를 누명 쓰고 십오 년간 옥살이를 했던 그분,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가석방된 분인데요. 정원섭 씨라는 분입니다. 옥살이 중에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나는 무고한데 계속해서 했지만 달라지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그 긴 싸움을 통해서 결국은 대법원에서 무죄하다는 승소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법원에서의 결과를 마치고 나왔을 때 그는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저는 밀가루 반죽입니다. 뜨거운 물 위에 있는 그런 밀가루 반죽이죠. 그런데 그 밀가루 반죽 같은 저의 인생을 하나님은 그 불로 던지셨습니다. 이제 내가 잘 익어서 맛있는 도넛이 되면 하나님은 그 젓가락으로 저를 건져줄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런 인터뷰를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뜻없는 고난, 뜻없는 신앙생활은 없습니다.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의미 없는 신앙생활 없고요. 의미 없는 고난 또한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그렇게 행하고 살면 충분합니다. 내게 오는 고난이, 내게 오는 아픔이, 내게 오는 억울함이 치를 떨 수 있어요. 혈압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육을 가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증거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오늘 제목의 말씀과 관련된 그 말씀 이십삼, 이십사 절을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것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우리는 내 얼굴이 어떻는지를 씻고 나서 머리 정돈하고 거울에 서죠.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모습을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외모는 당연히 거울을 통해 볼 수 있는데 내 내면의 모습은 거울로 볼 수가 없죠. 당연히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방법이 있어요. 내 내면을 잘 볼 수 있는 방법은 나와 관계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거기서 내 진짜 모습이 등장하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고 격려하고 사랑의 표현을 해준다면 내가 비록 잘난 것 하나 없고 뛰어난 것이 하나도 없을지라도 아, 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그 대화를 통해서 쉽게 내 내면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모습과 다르게 세상 사람들은 감정에 따라서 행동합니다. 아무리 친한 사람이고 아무리 가족이어도 내가 기분이 좋으면 막 좋은 말을 많이 하지만 반대를 생각해 볼까요? 기분이 좋지 않고 감정이 나쁘면 고스란히 그 감정 섞인 말들을 가족에게도 흘려보내고 친치, 지인들에게도 흘려보내고 쉽게 그렇게 해버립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똑같은 모습, 똑같은 행동을 하지 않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내 감정대로 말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행하지 않고 아버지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물론 로마서의 말씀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맞습니다. 듣는 것도 중요해요. 경청의 자세는 성도로서 정말 필요합니다. 그런데 듣는 것에만 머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인간의 습성은 한번 들으면 잘 빠져나갑니다. 오늘 들었던 말도 그 다음날 되면 잘 까먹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보통의 사람의 모습이죠. 하나님 말씀을 듣기만 하면 결국은 말씀처럼 내 자신을 속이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듣는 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여러분, 듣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신앙은 죽은 신앙이 아니라 심장이 뛰, 일정한 간격으로 뛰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 역시 계속해서 역동적으로 뛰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심장이 뛰는 것처럼 역동적으로 뛰고 또 내 삶 속에서 그걸 계속해서 적용하고 실천해야 말씀의 선순환이 끊임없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심장은 눈을 뜨고 있을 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잘 때 뛸까요, 안 뛸까요? 안 뛰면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죠. 잘 때도 심장은 정확하게 뜁니다. 그 심장이 뛰어야 체온이 조절이 되고 혈액순환이 이루어지는 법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도 늘 항상 역동적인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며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고여있는 웅덩이 물에 삼다수 생수를 계속 붓는다고 할지라도 웅덩이는 썩을까요, 안 썩을까요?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살더라도 믿음이 믿음이 되기 위해선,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움직이는 역동적인 신앙생활이 여러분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머리로만 신앙생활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백 퍼센트 질 수밖에 없어요. 신앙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이죠. 머리에 든 성경 지식만 가지고 이 험난한 세상을 맞대응하면 우리는 도망칠 수밖에 없어요. 머리로만 하는 신앙, 머리로만 하는 신앙에는 여러분 깊이가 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머리로만 하는 신앙에는 연수, 입으로 하는 말은 정말 부질없어요. 그 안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 신앙이 힘을 얻고 무너지는 이 시대 속에서 내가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는 말씀에 내 마음이 들어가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뛰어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의 그 깊이 안에 우리가 빠져들어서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 누려야 되는 것이죠. 말씀이 내 중심에 들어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는 이 일들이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십오 절에서 그 행함의 중요성을 이렇게 여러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열어볼까요? 자, 이십오 절을 여러분의 큰 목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실천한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냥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 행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이 보시고 복을 내려주신다는 겁니다. 말씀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저나 말씀 듣는 여러분들이나 마음 먹는 거는 잘합니다. 마음 먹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마음 먹는 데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참 간단한데 우리 인생에 뭐가 문제일까요? 실천이 문제입니다. 말은 쉽죠. 생각도 쉽죠. 그러나 그 말에 따른 실천이 뒤따르지 않는다면 말씀에 대한 암도 배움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실천해야 진정한 내 것이 되고 행해야 내 삶의 믿음이 증명이 됩니다. 주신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실천한 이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셨어요. 은혜를 내려주신다고요. 가만히 앉아서 누우거나 누워서 나무의 열매가 떨어지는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런 마음을 과감하게 내려놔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아는 것은 참 많습니다. 듣는 말씀, 보는 말씀은 우리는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 성경 말씀은 이렇다, 여러분 다 많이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는 것을 실천하는데 참 부족합니다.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너무나 많은 이들이 아는 것에 있어서 행하는 것에 옮기는, 옮기는 것을 실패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신앙에 제자리 걸음을 할 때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온전히 실천하고 결단하고 노력할 때 우리의 인생의 믿음의 걸음은 그리고 비전은 더 선명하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그런 변화들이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그런 놀라운 긍정적인 변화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성도 한 명 한 명을 통해 그 구역이 바뀌고 그 지역이 바뀌고 교회 전체의 공동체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마지막 말씀이죠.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본문을 열어보시면 우리 함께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주님께 은혜를 받고 체험하고 경험했던 성도분들이라면 내가 소중한 만큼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어떨까요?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눈에 넣어도 아플 만큼은 아닐지라도 그러나 정말 내 목숨처럼 옆에 있는 지체들, 성도들 소중하지요. 야고보 사도는 바로 그 소중함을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표현했을까요? 경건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경건을 이루게 우리는 먼저 우리 입술을 돌아봐야 됩니다. 할 말은 참 많을 거예요. 생각해서 해야 될 말들도 많습니다. 그 상황에 해야 될 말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도의 지나치게 말을 하게 되면, 자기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말하게 되면 그 사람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건에 이르지 못하죠. 여러분, 경건한 사람은요, 어려운 표현이 아니에요. 경건이라는 건 말을 쉽게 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침묵할 줄 알고 때로는 속으로 삭힙니다. 농담조차도 서슴없이 하지 않지요. 우리 늘 말을 할 때 내가 함부로 쏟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에는 영혼을 살리고 사랑하는 마음, 사람을 살리는 그런 말을 주고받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야고보는 자신이 강조하고 있는 경건에 대해 이십칠 절로 넘어가면서 방향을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세우는 그런 행함이 있는 삶인 것이죠. 그게 바로 고아와 과부, 더 나아가 성도가 성도를 사랑하고 성도가 서로를 아껴주는 삶이 바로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의 행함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짤막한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여러분 네 손가락의 피아니스트 이하 양을 아시죠? 저도 영상으로 본 적이 있는데 양손에는 손가락 딱 두 개씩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다섯 손가락, 그러니까 열 손가락이 있는 사람들보다 더 휘황찬란하고 더 아름다운 연주와 선율을 하는 그런 피아니스트로 이하 자매가 지금도 유명하죠. 이천팔 년 베이징 장애인 올림픽 성공을 유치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독주회를 했는데 거기서 거둬들인 상금을 어떻게 했냐면 눈을 보지 못하는 맹아들, 중국에서 수술을 못하고 눈을 보지 못하는 그 아이들을 위해 그 상금을 그대로 헌금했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그녀는 핸디캡이 있어요.
양손이 온전치 못하는 장애가 있습니다. 손이 불편하고 말씀을 안 들었지만 그녀 다리 역시 불편해요. 장애를 가졌음에도 다른 사람을 돕는 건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몸이 성한 사람들도 남을 돕는 일이 그렇게 쉽지 않은데, 그런데 이, 이 이하 양은 자신이 힘들지만 더 힘든 사람을 위해 그렇게 아낌없이 돕고 섬기는 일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는 그렇게 이웃을 돕는 그런 삶을 살기 소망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웃과 다른 사람을 향한 실천을 말하고 마지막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행함인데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라. 오늘은 다양한 행함에 대한 말들 가운데 야고보는 마지막에 정말로 중요한, 놓쳐서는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라. 이에스브이 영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티가 없게 하라. 여러분, 새로 산 옷이나 세탁한 옷을 입다가 밥을 먹을 때, 특히 흰 옷을 입다가 김치 먹다가 국물 떨어뜨리면 기분이 어떨까요? 좋지 않죠. 빨래를 하더라도 얼룩이 살짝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도 보겠습니다. 너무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믿음생활 충만히 하다 보면 또 내 삶에 오는 다양한 문제와 세속적인 것들로 인해 우리는 내 육신의 연약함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죄에 물들지 않고 계속해서 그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 우리가 반드시 품어야 되는 것, 우리가 그 품고 행해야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만 붙들고 살면 됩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만 실천하며 살면 우리는 그것으로 충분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가득하게 채우면 세상의 것들, 세속의 정욕은 우리 삶의 틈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것이 아무리 멋져 보이고 화려하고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 내가 말씀으로 겸비하면 무너지지 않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역동적인 이끄심에 우리 계속해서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우리는 이미 어릴 때부터, 초신자일 때부터 지금까지 많이 들어왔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듣고 아는 것에만 멈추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그 말씀들 함께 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말씀 들은 순간이 아니라 예배드리러 올 때뿐만이 아니라 그 밖에서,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서든지 주신 말씀 의지하며 주 안에서 행함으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귀한 삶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